내, 내 집게를 항상 여기다 놓는
자, 일단 어, 분사의 가장 기본기는 오른쪽에, 왼쪽에 쓰임보다는요. 자, 오른쪽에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뭔지를 먼저 공부하고 왼쪽에 쓰임을 보는 게 더 낫겠습니다. 팔십오 페이지로 먼저 가보시면 현재 분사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현재 분사 아이엔지와 과거 분사 피피가 있다. 현재 분사 아이엔지는 동사 원형에 아이엔지 붙인 거니까 뭐 여러분 뭐 전혀 모를 것도 없겠고요. 그래서 뜻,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는 밑줄 그으시고 의미는 진행과 능동의 뜻이다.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진행과 능동. 자, 그에 반면에 그 밑에 두 번째 동그라미 저 밑에 내려가 보시면 과거분사 피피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forgive라는 단어의 동사 변화 한번 해봅시다. 시작. Forgive, forgave, forgiven이 있죠? 그죠? 그럴 때 forgiven, 우리가 막 흔히 외우는 그게 바로 과거분사인데 그 과거분사가 뭐 규칙적으로 변할 때는 그냥 이디를 붙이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떨 때는 불규칙적으로 바뀌어서 우리가 그것을 반드시 외워야 되겠다 그랬죠. 자, 그런 과거분사의 의미는 뭐뭐한, 뭐뭐를 당한, 당한의 동그라미 쳐봅시다. 이라는 말로서 완료나 수동의 동그라미 치시고요. 구십 퍼센트는 수동입니다. 나머지 한 십 퍼센트나 완료가 될까? 대부분은 수동의 의미로 주로 나오는 거죠. 자, 그럼 현재 분사 아이엔지 예문 먼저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She saw him, 그녀는 보았다 그를. 자, saw 세모 치시면 지각동사죠. 우리 공부했던 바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아이엔지를 써서 목적어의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로 사용한다 그랬죠. 그랬을 때 나는 보았다 그를 봤는데 그가 어떠한 거? 예, 땅에 누워있는 것을 보았다. 엘아이이라는 눕다라는 동사의 아이엔지 형태죠. 엘 아이 이 써놓으시고 원형 눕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엘아이이는 I로 끝나는 거 Y를 붙여서 아이엔지 붙이니까요. 예. 나는 그가 땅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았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 그래서 여러분 누워있는 능동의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아이엔지를 쓴 겁니다. 두 번째 예문 I read an exciting novel. 나는 흥미진진한 소설을 읽었다. 자, 그랬을 때 exciting은 자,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로서 그거는 뒷페이지 가면 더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뒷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감정, 형용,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 여기 나와 있는 흥분시키다, 흥미롭게 하다, 뭐 만족시키다, 뭐 기타 등등 많은 동사들은 타동사라는 거죠. 뭐 뭐 하게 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행동을 하게 되면 ing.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행동을 당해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면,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되면 피피를 쓰는 거죠. 자, 이런 경우는 흥미로운 소설이면 소설이 그 감정을 느끼는 건 아니잖아. 흥미롭게 하는 소설입니다. 소설을 읽는 사람을 흥미롭게 만드는 소설이죠. 능동의 의미라는 거지. 그래서 아이엔지를 쓴 것이다. 예, 뒷페이지에서 더 공부를 하겠고요. 자, 씨에프 보시면은 동명사와 현재분사는 형태는 같지만, 그렇죠? 우리 동명사 그 전에 배웠지만 ing 아닙니까? 동, 동사에다가 ing 붙어가지고 뭐뭐 하는 것이라고 되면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사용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를 나타내고 밑줄. 현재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 명사 수식 아니면 진행형이죠. 형용사 역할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그럼 동명사 아이엔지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명사 수식 아니면 진행형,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현재 분사는 생긴 건 아이엔지랑 똑같지만은 이게 명사를 수식한다. 자, 예를 들면 sleeping baby 이런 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잠자는 아이. 자, sleeping 이렇게 baby를 꾸며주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진행형으로 주로 쓰인다. 진행형. 그래서 역으로 말이죠. 그 아이는 잠자고 있다. The baby is sleeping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진행형. 동명사와의 차이점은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죠. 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죠. 전혀 안 되잖아. 잠자는 것 아이 아니잖아요. 또 아이는 잠자는 것이다? 아니잖아. 동명사가 아니라는 거죠. 이럴 때 아이엔지가 바로 현재 분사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예문에 나와 있습니다. His hobby is reading comic books. 그의 취미는 네, 만화책을 읽는 것이다. 자, reading 밑에다가 것이다라고 쓰세요. 것이다. 자, 것이다라고 생각 해석이 되는 이 reading은 동명사다 그 말입니다. 명사 보어로 쓰인 것이죠. 명사 보어. Joe is reading comic books in his room. 조는 그의 방에서 만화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 요건 진행형이죠. 이거는 현재 분사다는 이야기죠.
이것도 보어는 보어지만 형용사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어는 여러분 다 그렇잖아. 명사 보어가 있고 형용사 보어가 있다 그랬죠? ing는 ing인데 뭐뭐하는 것이다라고 해석이 되면 그건 명사 보어인 것이며 뭐뭐하는 중이다라고 해서 진행형으로 사용되면 형용사 보어가 되면서 현재 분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 예문 보시면 Tom walked on fallen leaves에서 fallen이 leaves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이미 떨어진, 나무에서 이미 떨어져 버린, 떨어진 게 종결된 완료의 의미가 되는 거죠. 떨어진 잎, 낙엽이 되는 겁니다. 낙엽 위를 걸었다. I had my 엠피쓰리 player. 자, had에 세모 쳐보시면 여기 had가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지가 고치는 게 아니라 고쳐지는 거기 때문에 repaired 과거 분사를 썼다. 그렇죠? 플레이, 엠피쓰리 플레이어와 repaired의 관계가 그렇다 이 말이죠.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지가 고치는 게 아니라 고쳐지는 것이다. 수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거기에 피피를 썼습니다. 자, 이렇듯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사실 어렵지는 않은 개념이죠. 아이엔지와 피피인데 그 왼쪽 페이지로 가셔서 이제 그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문장 속에서 그럼 어떻게 쓰이느냐? 첫 번째 동그라미 보시면 왼쪽에 팔십사 쪽 한정용법, 한마디로 수식입니다. 이거는 예. 오른쪽에 명사를 수식 네모 쳐놓으시면 되겠네요. 그 아이엔지와 피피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강연아, 강연아 팔십사 쪽, 팔십사 쪽 정신 차려. 자, 그래서 she tried to open the locked door죠. 자, 문은 문인데 잠긴 문입니다. 잠긴 문. lock이 잠그다입니다. 잠그다인데 잠그는 문입니까? 잠긴 문입니까? 잠겨진 문이죠. 문은 지가 잠글 수 없잖아. 잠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과거 분사를 써서 locked door가 됐다는 거고요. I saw a dog. 나는 강아지를 보았는데 강아지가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을 봤죠. 강아지는 지가 생명체로서 움직이는 생명체 아닙니까? 지가 앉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는 아이엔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수동의 의미라서 수동의 의미라서 과거 분사로 뭔가를 이렇게 꾸며주지 않습니까? 앞에서든 뒤에서든 이렇게 명사를 말이죠. 앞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해줄 수 있는데 이때 이 피피는 무조건 타동사여야 돼. 여러분, 타동사일 때만 이게 성립하는 거야. 이거 꼭 명심해야 됩니다. 뭐일 때만 성립한다고요? 타동사일 때만. 타동사가 뭐라 그랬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타동사란다 그랬죠? 그러지? 여러분은 모든 단어를 말이죠. 이, 그럼 우리는 그걸 배웠으니까. 이, 이 단어가 얘가 말이죠. 그 행동을 하느냐 당하느냐를 다 따져가지고 얘가 행동을 하면 아이엔지고 행동을 당하면 다 피피냐고 말해요. 아니라고. 자, 행동을 지가 하지 않고 당해서 얘가 피피를 쓰는 경우에는 이 동사 자체가 타동사일 경우에만 해당이 되는 거지 자동사는 절대 피피 쓸 수 없어요.
알겠습니까? 꼭 명심하세요. 자동사는 절대 피피 쓸 수 없다. 왜? 왜 그러느냐? 원래 자동사라는 것이 수동적 의미를 갖고 있어요. 원래 자동사가 그래요. 뭐뭐 되어지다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자동사 자체는. 두 번째, 얘가 목적어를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수동태 배웠지 않습니까? 목적어가 있어야 얘가 다시 주어가 되면서 P, be 플러스 피피 돼서 수동태가 됐죠? 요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요거 이제 아, 이게 고급 과정이죠. 사실은. 자, 타동사라는 것이 여러분 목적어가 있는 게 타동사잖아요. 그럼 우리가 주어, 동사, 동사가 타동사이고 이렇게 목적어 나오면 얘가 삼형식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지? 우리 형식 배울 때 얘가 삼형식이었고 목적어가 앞으로 나와서 수동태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나 목적어가 앞으로 나와서 수동태가 되면서 얘가 be 플러스 피피가 돼서 수동태가 되는 거거든. 수동태. 이때 이 피피가 나오지 않습니까? 타동사일 때 be 플러스 피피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동사는 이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과거 분사가 뭔가를 이렇게 꾸며줄 때는 이거는 문장에서 이야기고 한 문장 속에서 ing나 피피는 이런 분사로서 얘가 형용사적 의미를 갖는다면서 그럼 얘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줄 수 있다는 말이에요. 명사를 앞에서든 뒤에서든. 하지만 얘는 반드시 그 출신이 타동사여야 된다는 걸 꼭 한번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왜? 근본적으로 수동태를 생각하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수동태일 때 be 플러스 피피 될 때 얘가 타동사니까. 아무튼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예. 자, 그 다음에 그래서 sitting은 당연히 sit은 자동사기 때문에 피피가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앉다가 타동사입니까? 어디 어디 앉다 할 때? 아니죠. 자동사죠. 을를이 필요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 전치사가 동반되잖아요. Sitting on the chair, on a chair. 그래서 뒤에 있는 ing가 앞에 있는 dog을 꾸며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다. 자, 분사에 다른 말이 붙어서 길어지면 뒤에서 수식. 이건 to부정사 때도 똑같습니다. 단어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이면 뒤에서 수식합니다. 앞에서 꾸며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sitting on a chair 이렇게 단어가 여러 개 붙어있기 때문에 뒤에서 앞에 있는 dog을 꾸며준다는 것. 두 번째, 서술용법 보겠습니다. 자, 서술용법은 주어나 목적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밑줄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를 나타내는 건데 예문으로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He looks, 그는 보인다. 자, 뭐뭐처럼 보인다라고 할 때 뒤에 형용사 보어가 나온다 그랬죠? 감각동사. 했을 때 피곤해 보인다, tired. And stressed today, 오늘 스트레스를 받아 보인다. 결국은 tired와 stress는 he 주어라고 하는 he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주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다만 원래 tire는 피곤하게 하다고요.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를 주다란 뜻이에요.
근데 그러는 사람이 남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남을 피곤하게 했습니까 지금? 그게 아니죠. 피곤하게 됐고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과거분사 tired와 stressed를 써서 보어를 썼다 그 말이에요. 과거분사를 그래서 쓴 것이다. 두 번째 보시면 나는 발견했다 그녀를. 근데 그녀가 어떤 상태인 것을? 침대에서 자고 있는 모습, 자고 있는 것을 그녀가 직접 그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또 sleep은 여러분 자동사예요. 피피 쓸 수가 없다고요. 어찌됐건 그래서 ing가 되는 거죠. 그녀가 자는 모습을 이렇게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ing가 돼서 이거는 목적어인 her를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로 쓰인 ing가 되는 겁니다. 현재 분사. 알겠죠? 완전 쉽네요. 예, 별로 어렵지 않아요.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팔십육 페이지 가보시면 자, 감정을 유발하는 ing와 감정을 느끼는 피피인데 이 감정 동사 거기에는 핵심이 지금 좀 빠져 있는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 자, 감정 동사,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는 대부분 그런 감정을 느끼게 하다라는 타동사예요. 타동사. 자, 어떠어떠한 감정을 느끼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느끼게 하다. 알았죠? 써놓으세요, 위에다가. 여기에서 소개되고 있는, 뭐 많이 소개는 안 되고 그 밑에 이제 예문에 그 문제 속에서 많은 동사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한 감정을 느끼게 하다라는 뜻이라고. 근본적으로 얘가 뜻이. 그러면 여러분 능동이면은 생각해보세요. 능동이면은 ing를 붙이고 수동이면은 원래 피피를 쓰잖아요. 이게 원칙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능동은 뭐겠습니까? 그 감정을 계속 느끼게 만들면 ing를 붙이라는 거예요. 알겠지? 또 그 감정을 느끼게 되어지면 수동을 쓰라는 거지. 근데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감정을 느끼는 것은 살아있는 생명체가 감정을 느끼는 겁니다. 그렇겠죠? 사람이라든지 뭐 동물이라든지 이런 생명체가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지. 원래 감정 자체는 그런 생명체만 가지고 있잖아요. 특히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죠. 물론 동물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무생물에 해당하는 뉴스라든지 정보라든지 무슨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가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느낄 수가 없겠지. 따라서 뉴스라든지 정보라든지 이런 외부적인 사건이라든지 무생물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은 본인이 감정을 전혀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느껴지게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어떻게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해볼 수 있냐면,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만은 사람에 해당하는 주체가, 즉 주체, 그 감정과 관계된 주체가 사람은 그 감정을 느끼게 하는 게 아니라 느끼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 감정을 느끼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피피를 쓰는 경향이 있고요. 거의 구십, 구십오 퍼센트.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그렇습니다.
자, 사물인 경우에는 본인 사물 자체는 감정이 느끼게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느끼게 만드는 거죠. 뉴스가 쇼킹해서 사람을 쇼크를 주는 것이고 놀라게 하는 것이고 어떤 뉴스가 사람을 기쁘게 만들고 다 그런 거기 때문에 사람일 때는 피피를 쓰고 사물일 때는 아이엔지를 쓴다. 그러나 예외도 있습니다. 예외가 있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로 한 거예요. 대체로 그렇다는 겁니다. 알겠죠? 간단히 정리하세요. 이렇게. 간단히 이 내용을 여러분이 왼쪽에 정리하세요. 그래서 뭐 해설에 이제 나와 있는 걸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예문 보시면 제이케이 롤링은 자, is an 작가다. 자, 거기에 놀라운 작가인데 자, 꾸며주는 표시해봅시다. Amazing writer를. 근데 여러분이 여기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구십오 퍼센트라고 그랬죠? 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의 예외도 있다고 그랬는데요. 여기는 보세요. writer를 꾸며주면 주체는 writer가 되는 겁니다. 꾸밈을 받는 단어가 주체인데 어, writer는 사람인데 왜 amazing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예, 이게 바로 오 퍼센트 예외 속에 들어가는 거나 다름없죠. 왜? 여러분, 본인이 놀라게 되는 작가입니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작품을 써서 그 작품을 읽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드는 작가죠. 그러잖아. 놀라게 만드는 작가이기 때문에 여기는 amazing을 쓴 것이라고. 알겠죠? 그, 그 관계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러나 대체로는 이런데 단어, 꾸며주는, 꾸밈을 받는 단어, 아니면 그 주체가 되는 단어와 관계를 생각해서 아이엔지냐 피피냐를 꼭 골라야 되겠다. 두 번째 문장, 이런 건 당연히 amazed 아닙니까? He was amazed at my cooking skills. 그는 내 요리하는 기술에 놀랬다. 놀라게 됐죠? 그럼 당연히 피피 쓰는 거 아닙니까, 그거? 그지? amazed가 그래서 맞는 것이다. 그 외에도 여러분 밑에 에이번에 보시면은 bore, excite 왼쪽에 일 번. 여러분 거기 왼쪽에다가 원형을 한번 써보세요. 여기다가 원형. 자, 일 번의 원형은 뭡니까? bore이죠. bore. bore의 뜻이 뭐라고? 지루하게 하다예요. 지루하게 하다. 자, 두 번째 excite. excite는 흥분시키다고요. 흥분시키다. 세 번째. 자, A번 문제 말입니다. 삼 번 문제 보시면 나온다는 거 서프라이즈죠. 자, 서프라이즈 뜻이 뭐라고요? 놀라게 하다고. 네 번째, 쇼크은요. 요것도 놀라게 하다고. 오 번 excite 나왔고요. 육 번 embarrass. 육 번에 embarrass는 당혹스럽게 하다, 당황시키다, 뭐 당혹스럽게 하다라는 원 단어 뜻을 여러분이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다 타동사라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것과 관계된 주체가, 자, 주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는 주어일 수도 있고 이 단어가 다른 단어를 꾸며주면 꾸밈을 받는 단어가 또 이 단어의 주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주체가 이 행동을 하는지 당하는지를 잘 따져서 아이엔지와 피피를 꼭 골라야 되겠다. 그래서 팔십육 페이지 문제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꼭 예, 신경 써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고요. 팔십칠 쪽에 이제 분사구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사구문은 아주 간단하죠. 자, 분사구문 여기 정리 다 됐죠. 자, 우리가 문장 A라는 문장이 있고 B라는 문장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A라는 문장, B라는 문장, 컴마가 이렇게 중간에 있다 합시다. 절대 이 컴마는 문장과 문장을 대등한 관계로 연결을 할 수 없습니다. 항상 어떤 경우는 주로 이제 종속절이라고 하고 앞에 있는 거를 뒤에 있는 걸 주절이라고 하는데 주로 여기에 접속사 when이라든지 자, 앞에 접속사를 달고 있는 거 when이라든지 if라든지 뭐 though라든지 뭐 as라든지 뭐 since라든지 이런 기타 등등의 많은 접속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접속사로 연결이 되는, 자, 이런 걸 접속사라고 하면 접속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이렇게 동사 나오는 이 문장을 우리는 주로 종속절이라고 한다고. 왜? 얘네들은 지네 스스로 독립할 수가 없어요. 자, when으로 시작해서 마침표 찍는 거 봤습니까 혹시? 내가 젊었을 때 마침표 딱 찍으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뒤에 나오는 거죠. 네가 오른쪽으로 돌면 하고 끝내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 If you turn left 그러면 끝나버리면 듣는 사람 답답하잖아. 그죠? 독립 불가야, 독립 불가. 그렇다는 것은 얘네들은 딸려있는 절. 예? 이런 단어들이 붙음으로 해서 지네가 독립할 수 없고 뭔가 정말 말하고 싶은 말, 정말 이 주절을 꾸며주고 수식해주는 하나의 액세서리 같은 존재로서 종속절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안 달려있고 그냥 여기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문장, 이런 걸 갖다 우리는 주절이라고 하죠. 자, 이런 문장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 접속사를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동사를 원형으로 바꿔서 ing 붙인 문장으로 간단히 줄일 수 있겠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줄인 문장을 우리는 ing니까 현재 분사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갖다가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어떨 때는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다 그랬죠. 과거 분사. 뭘 때? 주로 수동태일 때. 왜? 우리가 ing로 바꿨는데 이제 이거는 우리 기초편에 다 배웠습니다. being과 having been은 생략할 수 있다 그랬죠. being과 having been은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수동태가 be 플러스 pp 아닙니까? 그죠? be 플러스 pp 요거 생략해보면 피피만 남을 거 아니냐고. 따라서 과거 분사로 시작하거나 현재 분사 ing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 그 내용을 오른쪽 만드는 방법에서 나와 있죠. 자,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바꾸는 방법. 자, 거기 잠깐 보시면 첫 번째, 접속사를 없앤다. 여기 접속사를 없앤다. when이나 if나 though나 as나 since 같은 접속사를 첫 번째 없앤다. 두 번째, 부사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 자, 칠판 잠깐 보시면 이게 부사절입니다. 여러분 when, as, 뭐 이런 though 이런 거 달고 있는 요게 부사절이라고. 이게 이거랑 같으면 생략. 알겠죠? 그 다음에 동사를 원형으로 바꿔서 ing를 붙인다. 예문 보겠습니다. When he arrived in Seattle. 자, when 생략했죠? He가 저 뒤에 있는 he랑 같으니까 생략했습니다. arrived를 밑에 arriving으로 바꿨죠. 그래서 arriving in Seattle. 시애틀에 도착했을 때 he headed straight to the hotel. 그는 즉시 호텔로 향했다. 그거를 바꾸니까 arriving in Seattle 이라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자, 밑에 있는 것을 위로 올리는 게 더 중요해요, 사실은. Arriving in Seattle, he headed straight to the hotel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아, 이게 원래는 중간에 컴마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일단 여러분 힌트. 중간에 컴마가 딱 찍혀있잖아. 그리고 시작을 ing로 시작하고 있죠. 왜 이걸 확인해야 됩니까? 중간에 ing가 없으면요, 동명사로서 주어가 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러잖아요. 동명사로, 동명사가 뭐였어요? ing로 시작하면서 문장에서 주목보로 쓰인다면서. 그러면 그것이 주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컴마를 딱 확인하고 오른쪽에 주어 동사가 또 나오는 걸로 봐서 아, 이거 분사구문이구나. 그러면 바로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가야 돼? 아, 원래 접속사가 있었겠구나. 그럼 문장 왼쪽 문장과 오른쪽 문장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가면서 접속사가 뭐였을까를 추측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시애틀에 도착한다. 그는 호텔로 곧바로 향했다. 아, 시애틀에 도착했을 때 곧바로 향했겠구나 라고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네. 그러면 아, 원래 when이 있었겠구나. When. 그 다음에 주어는 같으니까 생략이 됐겠군. He. 그 다음에 동사는 저 오른쪽에 headed가 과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arrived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ing로 시작되는 문장을 보고 해석을 할 때 필요합니다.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해석은 when he arrived in Seattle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 이런 원칙을 여러분이 공부를 하고 나서. 그 밑에 문장 보시면 as I was not able to concentrate, 내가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에 I went to bed. 나는 잠자리에 들었다. As 생략했고요. I가 저 뒤에 I랑 같으니까 생략했고요. 자, 부정문일 때는 not만 필요합니다. 알겠습니까? 비동사는 being로 바꾸고 앞에다가 not을 붙여요. 만약에 일반 동사의 부정이면 don't나 didn't가 있었겠죠? 그러잖아. 그때 do나 does, did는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에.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메인 동사에 ing 붙이고 not만 필요하다. 이제 비동사는 당연히 이제 비동사만 있으니까 상관없지만 일반 동사의 부정 같으면 do나 does, did가 필요하니까 그거는 분사구문 만들 때 고려 대상이 아니다는 거 예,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not being able to concentrate, I went to bed 이렇게 됐다. 뭐 분사구문 어렵지 않습니다. 예. 항상 여러분 여기서 팔십칠 쪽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 바꾸는데 주력하지 말고요. 바꾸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뭐 세상 쉬운 거 아닙니까? 바꾸고 나서 바꾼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이 다시 원상복귀 시킬 수 있겠는가를 꼭 따져봐야 돼. 예를 들어 A번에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있지 않습니까? 요거 문제를 풀 때도 답은 쉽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이 문장 독해를 딱 할 때 바뀌어진 문장, ing로 시작하는 문장이 딱 나왔을 때 과연 내가 원래 문제, 문제로 접속사 있는 문장으로 환원시킬 수 있을까? 그거를 꼭 머릿속에 새기면서 다시 한번 해석을 꼭 해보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A번은 여러분, A번은 해석을 꼭 써보세요. 답 쓰고 해석이야. 답 쓰고 해석하면서 다시 한번 복귀시켜보라 그 말이에요. A번은 해석을 책에다가 써요. 책에다가. 요건 책에다. 알겠죠? 그리고 B번. 자, B번은 답을 쓰고요. 답은 ing로 다 시작합니다. 답은 ing로 시작하는데 접속사 있는 문장을 밑에다 바꿔서 오세요. 화살표, 그러니까 밑에 밑줄이 세 개 있잖아. 일 번 같은 경우. 그럼 밑에다가 원래 접속사 있는 문장을 써보라고. 그러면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접속사 있는 문장을, 완성된 문장을 한번 써보도록 하자. 그 연습을 자꾸 해줘야 돼. 알겠죠? 오케이, 여러분 숙제는 팔십칠 페이지까지가 되겠습니다. 알겠죠?